데크로 구운 거, convection으로 구운 거.
잘라봐야지 무슨 차이가 있나.
식감 차이. 이것도 맛있네.
크로핀 새로 나온 메뉴입니다. 여기다가 구워서 이 안에다 이제 연유 크림치즈를 넣어요. 맛있죠. 이게 정말 저도 맛있습니다. 이 감자빵도 새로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귀엽죠? 이 감자 진짜 맛있어요. 네, 제품을 직접 먹어보는 거는, 응? 이 테이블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. 근데 이게 잘 맞춰도 흔들릴 때가 있어요, 가끔씩. 근데 이게 굉장히 짜증나네요. 이 정도로 흔들리면 아예 거의 쏟을 정도니까. 안녕하세요, 빵군TV입니다. 이제 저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친구들이 다 결혼을 합니다. 그래서 빨리, 지금 토요일인데 가게를 정리하고 빨리 결혼식, 친구가 이제 청담동에서 결혼식을 해갖고 축하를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 또 학교 후배가, 저보다 7살 어린 후배가 결혼식 청첩장을 보내니까 조금 마음이 약간 그렇네요. 저는 사실 어떤 나이에 딱 결혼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없었거든요. 그리고 결혼에 대한 압박감도 없었고 부모님도 결혼을 해라라는 이런 주의는 아니고, 그래서 압박은 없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점점 친구들이 이제 결혼을 하면 사실 연락 잘 안 하게 되거든요. 예전에 같이 술 한잔도 하고 대화도 하고 놀러 다녔던 친구들이 점점 이제 가정을 이루고 아이도 낳고 하다 보면 사실 불러내기도 그래요. 와이프에게도 미안하고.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<laughs> 외톨이, 이게 외톨이 아닌 외톨이가 되는 것 같은데, 오늘 또 결혼식을 가서 제 갔다 온 소감도 얘기하고 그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이게 제가 예전에 이 지정석을 받았는데 여자친구 없다고 이렇게 여자친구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. 좀 이따 그때 술 먹어도 된다 그랬잖아 원래. 사랑하는 형균이의 이 결혼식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감사합니다.
와줘서 너무 고마워.
얼마 내야 안 서운하니? <laughs>